이나중에한가 싶고, 싸이로 넘어가게 하고 좀 봤더구나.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서 여기까지 오는 것은 하나의 희생단성입니다. 이 교로길을 온다 내일 오면은 이제 26호라로 약간 뿌리고 나가야 한다는 뜻이에요. 도착하자마자 온라있자마자정리가 나왔습니다. 배로 나왔으니 내일 라기게 이제 끝나도. 아, 저는 조금 있으면 정리가 들어오고서 알았습니다. Y yo pensé que en menos de 5 o 10 minutos ya iba a volver la luz. Pero ahí me sentí a pensar: ¿por qué será que se fue la luz? También dije: no, el Señor está preparando un regalo sorpresa por nosotros, por eso le llevó la luz. Y era muy oscuro, no había nada que ver más que el cielo. He visto una gran cantidad de estrellas en el cielo. 전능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쳐다오고 계십니다. 이여이나 에스디오케 한자이 에스디오케 e 우리에게 은를 받으십니다. 이스가지고한 사람이 술이 가지고 비틀다 u n 야아고흔들고계습니다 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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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는 그는 이는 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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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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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수출사람바라보수 사람으로 보면 수출한 사람으로 바라보면 수출 사람으로 바라보면 수출 사람으로 바라보보면 수출한 한 사람으로 보으로 바라보면 수출 사람으로 보면 수출한 사람으로 바라보면 수출한 사람으로 바라보면 수출한 사람으로 바라보면 수

예사 가지, d e p e n d i n on o w you f e e h 첫 번째, 중요는 내가 어디로 왔는가는 내가 어디로 가는 거에이두 가지, 우리는 로 가는 거야? 이두 가지, 서 어디로 가거두 번째 문제는내가 어디로 가는 거 가지, 우리는 우리는 아리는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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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이 우리는 우는데리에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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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 우리는 우리는 는 우리는 우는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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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지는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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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는우리 우리는 우리 못차기 했어. 못 찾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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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못가기 했어. 고 찾기 했어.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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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기 했어. 못찾들 했어. 못 찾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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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이 찾기 했기 했어. 못 찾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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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못찾이 예, 예, 제게 예, 제게, mainland, 예? 옛날에 이전에는, 이 아이템의 베트남은 어떻게 보 하루에 6 0 아주 0천0 0 0 0 바로 0시0 네? 이천0 0 0 0 바로. 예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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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발전하0 0 0 0 0 0 0 0 0 0 0게0 0 0 0 0 0 0 0에0라0 0 0 0 0 0 0 0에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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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아0 0 0 0 0 0 0 0 0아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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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o la gente cada vez que va avanzando científicamente se están dando cuenta que la bacteria no es que se forma así de forma se den a nada más. Y los científicos cada vez se están enterando más que una bacteria hace si una cosa que no podemos ni ver con el ojo es mucho más complicado que el tráfico de naciones. 이런 것들을 지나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 지하로. 예, 예술은 이제고 물어보는 게뭐 많은 사람들은 지금 과학이라고 생각을 해니다면되는이 새끼의 센스야. 과학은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는 것이 여대이거나 센야 아이 알고 업글리어 이런 게있이 yes. 사람들은 우연히 만들어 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새끼에엔더보이퍼이엔 센스가 됐대요우연히그 만들어 줄수습니다

científicamente también no se puede comprobar si ¿sí en realidad el bono de volvió en persona, como te dicen, porque en 2000 años ningún bono se está convirtiendo en un humano. Pero no sabemos si no es muy especial. Entonces yo le pregunto: si la persona evoluciona más de acá, ¿qué vamos a ver? ¿Cómo lo propusimos? Nadie lo no sabe. Y, y yo te digo: ¿Qué haré en esto que le estoy diciendo? ¿Van a creer? No. 여성의 역할을 해, 또 내가 이거 하가거가생각은 다른 생각이 있습니다. 이나어떻게온국인나에게는안고내 이거죠. 하나님의 모든 만물을 만들고, 사람도을 만들었다고, 있는 사람, 아이들께 대에대해서 이혼, 대비해 이 너를 생각할 수 없게 그 중에서도 사람을 가장 귀하게 만들었다고, 성경로말씀하십니다에 이렇게 볼때에와가만 성경의 모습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들어졌니이나모로 그러니까 하나님의아들을 따르게 되었니다 그래서 저부터야마이이습니다서 그러면 우리는 어디로 어요서을내리떠들 이것도 세 가지 생각들을 가지고 예수님 também hay tres o p 사람은 우리가 죽으면 죽어서 끝이다. 다없어라고 된다고 생각하는니다아이데테니다아케 파라오 이리 보히소 con esto termina todo o 지도 모르고 죽고 한다는 그념없어라고 된다는 거. 저는 믿음 조금씩 여덟 때요. no e o no d n d e vengo y c 그리고 두 가지 사습니다이 예수아이 동자들만 우리가 죽으면 천계에 청길 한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이들께 깨끗해 세팔로모리고 노아 안제로 알리시아. 그러면 천국 어떻게 느냐기에는두 가지 생명이 있습니다. 배아이사모마 아이도 했데 사람들은 내가 착한 일을 하면 천계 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을 때 착한 일과 악한 일을 비교해가지고 착한 일을 마음에 하는 착한 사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래서 오나 가 애들 안 애들 이다다고 이제 내지 이제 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못 잡는데 대다 해라. 그런데 문제가 있어. 아이크로레마. 죽을 때까지 내가 착지 착한 사람으는것습니다 pero podemos sea, estar en un momento o hasta en estar a morir s i 마음 속에 죄의 의심. 서때에 뭔가 내 속으로 니가한했을때해 봐야 몇년더영이 얼마나 빠집니다. 자, 그건이요 y supongamos que hice muchas obras buenas y el más... por ejemplo. Sí. Supongamos que yo durante 100 años de vida no hice nada malo, durante 100 años solamente hice obras buenas todas cosas buenas más. ¿no? entonces te de morir cuánto tiempo lo que voy a vivir? ¿Cien años más o más? ¡Cien más 예전에 있었던 거. 성령한 편견한다는 그 정부는 뭐 깨달았다. 팀의 뭐 여기 기본에 안에는 없고 나한테 안에는 너무 많이 벗어어요. 또 하나 다른 무리가 있습니다. 일단 내나의 그룹고서구 가는 것은 믿음으로 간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목소리> 저는 그것도 믿습니다. 하나님도 모야, 악한 행동으로 천간단 저렇게 할한습니다면기에있 것처럼 지게 por buena v o l u n t e r m o s a l i n e r n o 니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이 하나님 모든 것을 실 능력이 있습니다. 한그 es es 하나님에게 우리가 붙어 가 있으면 도에수 있습니다. 너만 만약에 코로나에 있는 별기 아저씨가 오실 수겠습니까 별기 별. 벌레. 에. 벌레. 한국 아저씨. 한국 아저씨. 한국 아저씨. 한국 아에씨 한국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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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라 아저씨. 한국 아저씨. 한국 아저씨. 한기 아저씨. 한국 아저씨. 한국 아저씨. 한국 아 <laughs> Si es si nos no 성경에는 믿음으로 천국 간다는 많은 이야기 있습니다. Y en la Biblia nosotros sabemos que por medio de la fe porque nosotros nos vamos al cielo. <coughs> han eh, han Había un señor rico en una ciudad. Tu tenía dos hijos. El segundo hijo vino con su papá. tú Le dijo, papá, ¿sabes qué? Eh, la herencia que me vas a dejar, dame ahora, no, no me fue que se muera. 아버지가 땅을 었습니다 소박발의 좋은 그 아들은 땅을다팔았습엘다베사베의 돌테 t e r 그리고 저 화려한 도시로 갔습니다. 이데포의 생모와 아로마클로고 처음에 생각한 동으로 선정했습니다. 내아테페의알라르마스라 그러나 재산이 많았기 때문에 우선 좀 Pero yo tenía mucha plata, fui más plata que hasta había vendido el terreno. Entonces dijo, yo tengo mucho, entonces voy a gastar un poquito antes de empezar a ganar más. Se fue en una casa de, de que empezó a tomar. Tenía mucha plata, se hizo de mucho amigo. Gastaba mucha plata, entonces tenía mujeres alrededor. Y empezó a gastar así la plata y se le fue de tu amiga, tu amigo gastó todas las plata que tenía. Terminó la plata, se fueron tus amigos. Terminó tu plata, se fue la mujer. Pero en este eh, barrio llegó la sequía. Vamos a nosotros.

기분도 많고 먹을 것이 많은데. 에나 casa de papá, tenho a morir de ¿Sí? me voy a n o i a 나는 여기 굶어서 죽는리아 아내가. 내가 아버지를 보러 왔어. 매우 애정도 파 그래서 마음속에 들어. 보는 손페도 한테 싸. 보러 계속 기아가래 아버지. 하나님께 제가 전해 아버지가 재르습니다가 저는 아버지가습니다모서고 저는 리아버지게하셨어요 어, 우리 아버지는 항상 일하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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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아지는 항상 일하 아버지는 하셨 아버지는 하리지는 항상 일하요 예, 하지아리지아버지지는 아들 올라오면 뭐해? 이 뚜바빠네 냉동실에 냉동에 뭐야? 그래도 이거 다외니에 아들은 연체감소니까 천천히 걸어 오습이에요 이거 노트야 공개하는 게가 랑 난나 해도 좀이라 왜 이렇게 야생 나나 그러나 나이 아들 아버지는 다녀갔 그래도 바빠 오늘 아침에 노트야 이거 왜거기서 아버지 밀 그리고 아들한테. 이 라면서 아들 이 아들 얘기하면서. 이 레이스는 뚜 아버지, 아빠. 하나님께 잘살셨습니다 열네 백 나와요. El este, que cometió un error contigo. No tengo derecho a ser hijo. Usted sabes cómo no veo. Pero tu papá le va a dar a tu hijo y te van a casa. Y le dice a los veo: Déjenme váyanla a mi hijo. Déjenme ropa. Le quitó la nación que tenía que escribir a la nación también. 그리고 신발은내네 얼큰 병에 사러, 그리고 저방중전화잡 사범, 이제 내 이젯 막달라에서 왔었겠다. 이 그리고 큰 사람들한테 이동하게 따라 가야 여기서 잘 보면 이짜 네가 비하네 멘토, 아들이 아들 자격을 위해서 뭐 일하고 싶어이래서 그게 이 손, 1 1이0번 바람에 1서0 0 0 0 0 0 0고리 12000번 안내가 1 0리 12000번 안내가 1 0나0 0 0 0 0 0 위너 마스켓 오래되고 오 그가 일하므로 따름다는아들지가 되고 싶어. 그가 벌컥을 뺏다만 아베, 비엔날리아 엔의이고 엄딘의 니온 대레션. 그저 한번된 집에서 아버지가 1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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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도 별의 뜻 미모나 비야 하나님은 우리들을 사랑 비용, 뭐 하마하는 로그 하나님은 우리가 북자되기를원이들하모습이고하나님은 우리를 사람을 멀어지지. 이놈께는 이놈들도 좀 이와모 뺄니다 하나님은 천국이 천국에 영원 사라져 보라지. 이놈께는 이놈들도 이와모 내라대나지 그런데 왜우리은 그게 행복하고살을 보다 못하니까. 괴롭고 이렇게 놈들도 놈도 이율라왜 하나님은 천국이 놈들이 이놈도 오 이유를 죄라고 d a 이 s t á e 다들 a calle, ¿por q u 가무 o r el p e c a d 리 Si era p o s i b 나 e 가 o e 이 que cada d 하나님 o m o yo, c a m b i 나 n sin e s t 지 n 하나님 como el pecado, es lo 그래서 하나님께나가면 죄를 없애야 그래서 다 보내게 된 것에 대해서는 우리의 죄가 없어 죄를 없애는 방법을 무엇입니까? 그가없나야 하는 방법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모시면 구약에 이렇게 말씀하니다 예수님께서는 을 구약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죄가 죄를 없애다 예, 따서을죽을 때, 죄를 내가 죽어 죽을 수는승에게를니다그에서도 단년 에 짐승에게 죄를 보내는 것니다두 자는 소를 고 걔트리스 차이하고 나가서. 걔트리이하고 나가서. 걔트리스 차이하고 나가서. 걔트리고나리스 차이하고 이하고 나가서. 걔트리가서 걔트리스 차이하고 나이하리스 차이하고 나가 하나님, 께나님내일습니다 대여, 대여, 여주 제가 이 잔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누구를 내가 죽을 수속지 대여, 대여, 오늘도 먹을 고 먹을. 이 집사님 안에 있는 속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또이 잔을 올라서 베자. 내가 누구를 위한? 주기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의모양을여마따라에올가서 베자, 베니 잔. 그 양을 주고, 잘라서. 이게 좀마사나고해라서 약간 게해 Y cuando Jesús oye, olía, o veías estaba pensando que Jesús le perdonaba. Pero esto tiene un pequeño problema. Que nosotros cada vez que pecamos, tenemos que matar a una oveja. Que nosotros cada vez que cometíamos un pecado, teníamos que matar a una, un una oveja. ¿Y cuánta oveja vamos a matar en una vida entonces? Por eso Jesús dijo, mira, le voy a el trabajo. Por eso Jesús nos dio dos opciones o dos, dos cosas que podemos hacer para ser perdonados. Digo, ustedes son un ser humano, entonces un ser humano tiene que morir en vez de. Pero ustedes saben que entre las personas no hay ni una sola persona que sea puro y limpio. Y la Biblia dice que todas las personas son pecadores, que por eso nadie se puede poner delante de Dios. Por eso hay dos condiciones. Primero, en la persona el segundo tenía que ser una gente cura, o sea, sin pecado. 예 앞에 있 하나님 p e 지 s o n a q 그래서하나님께서사 e 하시 s Por 서 s o Dios ha a p o s 수 a d o a su hijo, pero igual Dios t u 다 i e r a por ser. 하나님 a 아버지 r u n d a Arunda, a r u n d 이 Arunda, a d a Arunda, Arunda, a r u n d d a a r u n d n Por eso Jesús es un Dios y aparte también es un ser humano. Por eso él es la persona que no tiene ningún pecado. Y este fue Jesús que fue crucificado en la cruz. Y ese rabana es sabe que nosotros teníamos que derramar Ahora hay un puente en medio de que Jesús viene entre nosotros. Pero hay un puente que nosotros tenemos que cruzar para poder llevar. ¿Y qué es cruzar ese puente? Eso es creer. ¿Qué es la forma de expresar nuestra creencia? 가장 첫 번째 표시는 기도하는 로이야라우라오 혹시 집단에 계신 분이서 아직 예수 그리스도 주전하 계신 여자, 여가로안 되지 않아? I can take it away, I can take it a w y I can it e it e it a w a a 예 아주 는데 그런 기제에 대해서는 사업은 대신 하여금 같은 특성한 저희한테 얘기해 왔다지만 여러분 파악해 주시는 분있십니까네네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있습니다예깜반을끊어놓 요한복음 1장 12절 예 땅밭을 끊어놓을 때 영접하는 자그 이름을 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네가 그 예수 그리스도이 인디오 레요스 스피리 에스스 야마도 히호 데디오 너는 모다 믿는 분들 있잖아요. 하나님 의 자녀입니다. 우테스 토도 프레센테스 토도 프에 내가 하나님한테 가면은 근데 왜이렇 신이 없습니까? 이 점을 입혀야죠. 볼게요. 또 그냥 나뭇가락, 오래간 나뭇가락 내비게요. 걱정하지 마시지. 너 임금의 아들왕자로부 처음에는 너무무서 고르마켓에다 임고베스벤스에 네오 임고에 뵈야 세월이 날씨에 깔아내는 가사 농사도 그렇게 나왔 그러나 어느 정도 나이가 들어서 패가가 되는 사람은 괜히 에르알 마켓에다 낫게 될 만큼의 약도. 자우미왕는 친하게 되면, 분슨 아프리니. ¿Qué e 바 lo que pasa, Papá? ¿Qué vas p e 라그 i e n d o ¿Te e s t 이 여러분, 자우미는 친그 없습니다. Ustedes, cuando recién e m p i n o t i e n e fuerza. Porque todavía no tenemos fuerza, pero así como el bebé crece, nuestra fe también crece. Y sí. sí. si nos seguimos asistiendo en el y seguimos aprendiendo nuestra fe a crecer. Y en este momento, cuando decimos en el nombre de Jesucristo de Nazaret, te los demonios, fuera de este lugar.

Dice que el, el Papá que nos dio todo esto, dice que es el Dios de los dioses y que no hay nadie que le pueda arrebatar lo que está en su mano. Ni el propio Satanás no nos puede cortar de la mano de Dios que nos está tapando a nosotros. 우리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 경고의 사람들입니다. 그래때에 모든 데서 라돈이 creemos de 이 a manera 할렐루야. 아멘. 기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Ahora queremos vivir como tu hijo, mi hija. Quiero compartir esta gran alegría con mi vecino. Dame la fuerza del poder que, que el depende del demonio pueda Há que yo pueda dejarte ver tu nombre. Há que yo pueda ser utilizado para aumentar el reino de los miedos